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생활한문 제3장 명문의 세계에서 3번 사람에 대한 명문, 사람에 대한 명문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270페이지고요. 자, 먼저 첫 번째 나오는 그 내용을, 자, 음을 먼저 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증자왈 오일 삼성 오신 위인 모의 불충호, 그 다음에 여 붕우 교의 불신호 전불스포, 이렇게 나오죠. 자, 해석을 해보면요. 증자가 말씀하셨다. 이 증자는 이제 공자의 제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밑에 이제 그 어급풀이에 보면 증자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춘추시대 말기 사람으로 공자의 가장 뛰어난 제자이면서 효심이 두터웠고 효경을 지은 것으로 알려졌다. 자, 증자가 말했기를 오, 나는 일 하루에 삼성, 세 번 반성한다. 내 몸을. 여기서 이제 삼성이라는 것은 꼭 세 번을 의미한다라기보다는 여러 번 반성한다는 뜻입니다. 자, 위인, 다른 사람을 위해, 이때 위는 할 위자지만 위하여라는 뜻이 있어요. 이 위자가. 무엇을 위하여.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하여 모, 이 모라는 것은 이제 도모한다는 뜻이죠. 도모한다, 꾀한다. 도모하지만 불충, 불충이죠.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도모하는 것에 있어서 충성스럽지 않았는가, 이걸 반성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첫 번째겠죠. 나는 매일 세 가지로 내 몸을 반성을 하는데, 그 첫 번째 위인 모의 불충호, 이게 그다음에 이제 요게 두 번째겠고 요게 세 번째죠. 그러니까 이건 뭐겠습니까? 벗과 더불어, 여자는 더불어 여자죠. 붕우는 벗이고 벗과 더불어 사귐에 있어서 불신, 믿음이 없지 않았는가? 호는 이제 뭐뭐인가 이런 뜻이죠. 전불수포니까 뭐예요? 전에 받은 것을 익히지 않았는가 이런 뜻이죠. 전불수포. 전에 받은, 그러니까 일종의 복습이라든가 이런 걸 잘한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증자가 말하기를 나는 하루에 세 번 나 자신을 반성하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꾀하며 충실하게 하지 않았는가? 또 벗과 더불어 사귐에 미덥지 하지 않았는가? 전에 받은 것을 익히지 않았는가? 이것을 반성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271쪽으로 가서요. 2번을 이제 보시면 2번. 자, 인성, 여, 수, 수, 일, 경즉, 불가복이죠. 그 다음에 성, 일종, 즉 불가반. 그 다음에 재수, 자, 필이재방, 재성자, 필이예법이죠. 자, 한번 해석을 해보죠. 자, 사람의 본성은 인성, 여, 같을 여자, 물숫자죠. 물과 같다. 사람의 본성은 물과 같으니, 여기서는 이제 그 인성 여수에서 한번 끊어야 되겠네요. 물과 같으니, 자, 수일경, 물이 한번 그 기울면, 수일경이죠. 물이 한번 기울면, 즉 곧 불가복이죠. 이 복은 이제 회복할 복자죠. 다시 회복할 수가 없어요. 담을 수 없다는 뜻이죠. 자, 성, 그 다음에 본성은 한번 방종하면, 이 종자가 방종하다는 뜻이에요. 방종하면 곧 불가반. 자, 이 반이라는 것도 이제 돌이킨다는 뜻이에요. 돌이킬 수 없고. 자, 재수자, 물을 막으려는 자는 필히 제방이죠. 반드시 제방으로서 해야 하고, 뭐뭐로서죠. 제방으로서. 재성자, 본성을 제어하는 자는 반드시 예법으로서 해야 된다. 그 예법이 이제 인간의 본성 이런 것을 막는다, 이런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요. 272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272쪽에 3번을 보도록 하죠. 3번을 보면, 자, 금이죠. 인사, 그 다음에 견, 유자, 장입, 어정, 계유, 자, 계유죠. 그러니까 일단 이 앞에만 먼저 보면 금, 지금이라는 뜻이죠. 금, 지금. 금은 지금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인이라는 것은 뭡니까? 어떤 사람이죠. 다른 사람이, 이 사자가 이제 그 뭡니까? 잠시, 뭐 이런 뜻이죠. 잠시 본다는 거죠. 유자라는 것은 이제 어린아이를 가리켜요. 어린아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그 장자는 뭐랄까요? 장차 이런 뜻이죠. 들어간다. 자, 우물에 들어가는 것을 이제 본다는 거죠. 그 어린아이가 어떤 사람이 장차 우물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된다. 이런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그런 그 우물에 들어가는 것을, 아이가 우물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돼요. 자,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제 보게 되면 뭐겠습니까? 그 모든 사람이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이게 그 뭡니까? 두렵다. 그러니까 두려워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두려워한다는 뜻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사람 인변에 또 나오는 글자 그 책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그 쉬울 이자 나오는 그런 글자 있죠. 요거는 두려워할 척자입니다. 두려워할 척이라고 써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한번 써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보고 나서 모든 사람이 뭐가 있다는 겁니까? 이 출척, 그다음에 측은지심 이야기죠. 그러니까 자, 장차 들어가, 이 어자는 뭐뭐에라는 뜻이에요. 우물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모두가 있다. 이 출척은 이게 다 두려워한다는 뜻이에요. 뭐 놀라다. 그러니까 두려웠고 놀래서 측은지심이 있다는 거죠. 측은지심이라는 것은 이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 이런 게 있다는 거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데, 자, 그 밑에다가 이제 좀 써볼까요? 비, 아니다. 소위, 소위란 뜻이죠. 소위. 그 다음에, 납교, 유자지, 부모야, 이런 이야기죠. 이 소위라는 것은 이제 뭐뭐 하는 바 이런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 바가 아니다 이런 뜻이죠. 비소위니까. 그런 의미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린아이의, 이 지는 뭐뭐의죠. 부모, 부모의, 어린아이의 부모의 이런 뜻이죠. 그 어린아이의 부모의 그런 그 뭡니까? 친분이 있다는 뜻이죠. 여기 나오는 이제 이 글자는 그 친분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납교라는 그런 의미가, 이 교자라는 것은 사귄다라는 그런 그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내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안내자는 이제 이게 안으로 쓸 때는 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드릴 이럴 때는 납이 돼요. 납. 여기서는 이제 드릴 납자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어린아이의 부모와 부모의 드리는 사귐, 그러니까 여기서는 잘 아는 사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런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는 걸 볼 때는 그냥 본성에 의해서 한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비소위, 요, 예어, 향당, 붕우야 나오죠. 그 다음 또 뭡니까? 비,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이제 오로 읽힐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오자로 읽어야겠죠. 비오기성이 였냐, 그렇죠? 유시관지, 무측은지심, 비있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밑에는 이제 이런 패턴으로 계속 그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무수호지심, 비있냐, 무사양지심, 비있냐, 무수비지심, 시비지심, 비있냐, 측은지심, 인지다냐, 소지심, 의지다냐. 자, 그 다음에 사양지심, 사양지심 예지다냐, 시비지심 지지다냐, 이렇게 됩니다. 자, 뒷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비 아니다는 거예요. 비 아니다. 비 아니다. 소위 원만한 바가 아니라는 거죠. 자, 원만한 바가 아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요, 예 이렇게 나왔는데, 요라고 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런 뜻이죠. 중요하다. 그 다음에 예라는 것은 이제 뭐 그 명예 이런 뜻이죠. 명예, 명예. 뭐 기린다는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명예를 중심으로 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향당 붕우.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 향당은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붕우는 동료죠. 마을의 동료에게 명예를 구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어찌하는 뭐뭐에게라고 번역할 수 있겠죠. 그리고 비오, 싫어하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비오, 그 성, 그 소리, 그 소리죠. 그 소리가 싫어서 그러는 것도 아니다. 그럴 연자죠. 이런 이야기죠. 이것으로부터 말미암아서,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보면, 자, 이런 이야기죠. 무측은지심, 측은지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무수호지심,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또 사람이 아니고, 이 수호지심, 부끄러워하는 마음이에요. 무사양지심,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고, 무시비지심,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줄 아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측은지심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그 단이라는 거죠. 단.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그 뭐랄까요, 핵심, 실마리 이런 뜻이죠. 수호지심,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의의 실마리다. 의의 실마리. 이거는 이제 그 인의 실마리고요. 인의 실마리, 의의 실마리. 사양하는 마음은 예의 실마리. 또 시비, 옳고 그런 것을 분별하는 마음은 지혜의 실마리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인자는 어질 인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의 예지와 관련 있는 그런 문제라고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73쪽을 보세요. 자, 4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보죠. 이, 불문, 인지비, 목불시, 인지단, 구불언, 인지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서기, 군자 이런 얘기입니다. 볼까요? 귀로는 듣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의 그릇됨을, 이 비자는 이제 그릇될 비자죠. 이걸 듣지 않고, 자, 눈으로는 보지 않는다. 사람의 단, 이건 단점이죠. 짧을 단자인데 단점을 보지 않고, 입으로는 말하지 않는다. 이때 관은 이제 허물이죠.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않고. 자, 그러면 그러면 군자에 가깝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한다면 군자에 가깝다. 여기서는 이제 이 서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뭐랄까요, 거의 뭐 이런 정도로 여기서는 이 서자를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줄에 나오는 서자 보이시죠? 거의. 그 다음에 이제 요 기자가 이렇게 쓰였죠. 이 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랄까요? 여기에서는 이제 원래 배자는 날씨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런 모양을 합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에 가깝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서기는 이제 아마도 가깝다, 군자에 가깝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74페이지에 5번을 보겠습니다. 일단 음을 먼저 달고 보죠. 생역, 아소욕, 소욕, 유심, 어생자, 고, 불의, 구득야, 사역, 아, 소, 오, 소, 오, 유심, 어사자, 고, 환유, 소, 불피야. 볼까요? 자, 생역. 그러니까 산다는 것은 또한, 산다는 것은 또한 또 역자죠. 아소욕. 내가 바라는 바다. 이 욕자는 바란다는 뜻이죠. 바소자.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소욕. 그러니까 바라는 바에야, 바라는 바에야, 바라는 바에야 유심이죠. 유심. 있다는 거죠. 심어생자. 그러니까 바라는 바에야 사는 것보다, 여기서 이제 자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때 어자는 뭐뭐보다예요. 사는 것보다 있다는 거죠. 있다. 있다. 심. 이 심이라는 것은 이제 그 심이 뭐뭐하다. 그래서 거기 275쪽에 셋째 줄 보시면 거기 이제 이런 말 나오죠. 심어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뭐뭐보다 더한 것 이런 뜻 나오죠. 사는 것보다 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는 바에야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 그러므로 불이 구득이야 이렇게 났죠. 불이 구득이야. 그러니까 구차하게 그 여기서 이제 구자가 구차한다는 뜻이에요. 구차할 구차. 구차하게 그 뭡니까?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고불위 하지 않는다. 구차하게 얻는 것을. 그래서 사 죽어도 또한 죽음도 또 여기서 이제 죽음이라는 명사를 쓰인 거죠. 죽음도 또한 내가 싫어하는 거다. 이 오자는 싫어할 오자예요. 죽음도 또한 내가 싫어하는 것이고 이런 뜻이죠. 사역 아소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 또 뭡니까? 싫어하는 것 중에는 소오, 싫어하는 것 중에는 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고 그러므로 환란이 있더라도 피하려고 하지 않는다. 소불피야. 요 피자가 피할 피자예요. 피할 피자. 그래서 피하려고 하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자기가 그 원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쓴 거죠. 다시 그 밑에 해석을 보시면요. 사는 것도 내가 바라는 바이지만 바라는 바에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구차하게 생을 얻으려 하지 않는다. 죽음도 내가 싫어하는 바이지만 싫어하는 것 중에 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환란이 있더라도 피하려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276쪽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276쪽에 나오는 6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맹자왈.
군자유삼락. 이 왕천하 불여존언 부모 구존 형제무고 일락야. 앙불괴어천 그다음에 부부자거인 일락야. 득천하 영재 이교육지 삼락야 나오죠. 자, 뭡니까? 맹자가 말씀하셨다. 군자에게는 세 가지 즐거움이 있다. 삼락, 세 가지 즐거움이죠. 그런데 이는 그러나죠. 그러나. 그 다음에 이때 왕자는, 이 다음에 나오는 왕자는 여기 동사로 쓰였어요. 왕노릇 하다는 뜻이에요. 천하의 왕노릇 하는 것은 불여존언, 이 존재한다는 뜻이죠. 여는 더불어 여자죠. 더불어 존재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왕노릇 하는 것은. 이게 아니다. 부모 구존, 이 구가 모두 구자예요. 부모님이 모두 존재하시고 형제 무고, 형제 간에 별탈이 없는 것이 일락이야. 첫 번째 즐거움이요. 앙, 우러러볼 앙자예요. 우러러볼 앙. 자, 우러러 보아도 불괴. 괴는 부끄러워할 괴자죠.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죠. 하늘에 부끄러움이 없는 것이 이제 두 번째 그리고 부부자거인. 이 구부릴 부자예요. 구부릴 부자. 자, 구부려도 이 작자가 부끄러울 작자예요. 사람에게 부끄러움이 없는 것이 두 번째 즐거움이요. 득천하 영재죠. 천하의 영재를 얻어서 이 교육지, 이 지라는 것은 여기서 영재를 가리켜요. 영재를 교육하는 것이 세 번째 즐거움이다 라고 해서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보통 맹자삼락이라는 말도 쓰고요. 맹자의 세 가지 즐거움이다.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이걸 이제 또 군자삼락이라고도 하죠. 군자의 세 가지 즐거움이다. 이렇게 해서 군자삼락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명문에 대해서 세 번에 걸쳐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잘 정리하셔서 여러분의 그 지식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